오늘도 완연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남부지방에서는 마치 초여름이 된 것처럼 더운 곳도 있겠는데요. 낮 최고 기온이 서울이 이십삼 도, 대구 이십육 도, 구례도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서쪽 곳곳에서는 공기가 탁하겠습니다. 조금 전 충주의 모습인데요. 시야가 답답하고 뿌연 모습입니다. 초미세먼지 때문에 공기가 탁한데요. 오늘 경기 남부와 충북, 전북 지방을 중심으로는 먼지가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수도권과 충북 지방에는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. 경기와 강원 곳곳에는 산불 위기경보 경계 단계가 내려져 있고요. 그 밖에 전국에도 주의 단계가 내려져 있습니다. 산불이 잇따르고 있는 만큼 불씨관리 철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. 오늘 하늘에는 가끔 구름 많겠고요. 제주도에서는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 이십삼 도, 대전 이십삼 도, 부산 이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고 메마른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